네, 안녕하세요. 2021년 6월 22일 리포트 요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가지 리포트를 준비했고요. 반도체 그리고 OLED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선별을 해봤습니다. 먼저 하이투자증권의 장원석님의 리포트를 참고를 했고요. 실리콘웍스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제목은 2분기 DDI 가격 인상폭 확정이라는 제목을 달아주셨고요. 먼저 실적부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동사의 2분기 실적은 매출액이 4,193억 원, 그 영업이익이 625억 원으로 시장 기대치를 대폭 상회할 전망이라고 하고요. P와 Q가 상승을 하면서 이 PQ 상승이 주도하는 실적 성장세가 계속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디스플레이 핵심 부품인 DDI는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다 보니까 수요는 상당히 견조해졌다고 하고요. 특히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DDI 물량 확보를 위한 가격 인상은 필수적이다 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P의 상승을 예상하는 그런 요약을 해주셨고요. 동사의 주력 제품군인 중대형 DDI 가격은 지난 1분기에 10% 정도 초반 인상이 됐다고 하고요. 이어서 2분기에 또다시 10%가량 인상되었다고 합니다. 하반기에는 백신 접종률 상승으로 인해서 외부 활동이 본격화될 경우에는 차량용 반도체 수요가 급증할 수 있기 때문에 8인치 파운드리 수급은 내년 상반기까지도 타이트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DDI 가격 하락 반전 가능성은 낮다고 하고요. 오히려 DDI 가격은 하반기에 적어도 한 차례 이상 추가 인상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네, OLED 부분에서 봤을 때 전세계 주요 세트 업체들의 3분기 TV 패널 구매량은 약 2200만 대라고 하고요. 역대 최고치를 갱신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수익성이 높은 OLED TV향 DDI 매출 비중 상승이 예상된다고 하고, 특히 하반기 아이폰 신제품 출시 효과에 따른 모바일용 DDI 출하량 증가가 뚜렷한 실적 상승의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 네, 2022년도에도 전세계 OLED 부품 수요가 큰 폭의 성장세를 보이면서 동사의 실적 개선세가 이어질 전망이라고 하고요. 최근 IT 업종 내 비대면 수요 둔화에 따른 실적 피크 아웃 우려의 시각이 존재하긴 하지만 동사의 예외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된다고 합니다. 고객사 다변화를 통한 LG 디스플레이의 OLED TV 패널 생산량 확대뿐만 아니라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의 OLED 패널 수요 증가세가 가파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동사에 대한 매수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를 유지를 하고요. 사상 최대 실적이 예상되는 동사의 현 주가는 올해 예상 실적 기준으로 PE 8.1배 수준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사업 구조가 유사한 대만의 노바텍 같은 경우에는 소폭 요즘에 주가 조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예상 실적 기준 PE 26.2배를 기록하면서 PE 8.1배 수준을 평가받고 있는 이 실리콘웍스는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다 라고 요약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동아엘텍이라는 기업에 대한 리포트를 참고했고요. 유진투자증권의 박종선님이 발행하신 리포트입니다. 제목은 OLED 시장 확대 및 메타버스 시대 개화 수혜라고 그렇게 언급을 해주셨고, 먼저 첫 번째로 이 업체는 OLED 응용시장 관련 그런 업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애플 제품 및 삼성 노트북의 OLED 채택 등 응용시장 확대 수혜가 전망된다고 합니다. 특히 flexible 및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채택한 스마트폰의 비중 확대도 OLED 수요 증가에 긍정적이라고 하고요. 또 TV 시장도 LG 물량 확대 이외에 소니 그리고 중국계 제조업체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자동차용 디스플레이도 기존 LCD를 대체하면서 프리미엄 차량의 OLED 적용이 확대 중이라고 하네요. 이에 따라서 동사는 디스플레이 자동 검사 장비, 이 자동 검사 장비라고 하면 출하 검사, 화면 조정, 출하 검사, 입고 검사 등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OLED 제조용 증착 장비 등 관련 매출이 전년 대비 30%대 성장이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성장세로 전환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또 메타버스 관련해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메타버스 시대로 진입을 하면서 AR, VR 콘텐츠를 이용하기 위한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시장이 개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메타버스 수혜주 그리고 관련주로 분류되고 있는 선익시스템은 이 동아엘텍의 자회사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이미 세계 최초의 마이크로 OLED 장비를 개발하여서 연구개발용으로 지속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지난해 중국 BOE에 양산용 마이크로 OLED 장비를 공급한 바 있고요. BOE는 하반기에 마이크로 OLED를 채택한 디스플레이 패널을 상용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디스플레이 패널 제조업체의 마이크로 OLED 제조 장비 수요가 하반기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형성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동사의 실적 성장에 이 메타버스 관련 이런 실적이 잡히면서 성장이 기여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전망을 한번 살펴보면요. 당사 추정 2021년 예상 실적은 매출액 2,100억 원, 연결 기준입니다. 영업이익은 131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신규 제품 개발을 위한 비용 및 일시적인 비용 발생 등으로 인해서 1분기 적자를 반영했고요. 수익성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반기 매출 본격화로 인해서 점차 수익성은 개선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 같은 경우에는 2021년 예상 실적 기준 PER 11.2배 수준으로 나타나 있고요. 국내외 유사업체가 평균 12.4배를 받고 있는 것에 비해서 소폭 할인되어 거래 중이라고 합니다. 하반기부터 수익성이 회복되면서 이 수익 회복을 고려를 했을 때 2022년 PER은 6.5배 정도로 저평가돼 있다라고 추정을 하고 계십니다. 네, 다음은요, SK증권의 이동주님의 리포트를 참고했고요. 아이티엠 반도체라는 기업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반도체 전반에 관한 그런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먼저 실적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분기에도 매출액 606억 원, 그리고 영업적자 21억 원을 기록할 것이다. 부진한 실적이 예상된다고 적어주셨고요. 그 이유를 적어주셨는데 동사가 포지셔닝 되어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 믹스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또 인원 충원과 늘어난 감상비도 부담 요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2분기를 저점으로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까지 안정적인 실적 성장을 예고한다 라고 써주셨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겠죠. 더욱 풍부해지는 재료라고 써주셨고요. 전작 대비 한 개의 모델이 추가되어서 믹스에 따른 실적 리스크가 완화되었다고 하고요. 신제품의 흥행 여부를 떠나서 공급 제품 수 확대로 하반기는 전년 대비 30% 이상의 외형 성장이 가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또 하반기 고객사 무선 이어폰 신제품 출시 여부도 주목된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전장향 칩 모듈 그리고 웨어러블향 센서 등이 2022년부터 매출에 기여 가능한 신사업이 다수 포진해 있다라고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신사업 추진과 신공장 증설에 따른 비용은 단기적으로 부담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하고요. 이에 단기 실적 가시성은 다소 떨어질 수 있으나 올해 하반기부터 시작되는 다양한 성장 재료를 바탕으로 2022년부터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또 다른 반도체 관련 업체인 유니셈에 대한 리포트고요. 하나금융투자의 김경민님의 리포트를 참조했습니다. 제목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실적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유니셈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용 및 디스플레이용 장치 중에서도 scrubber 그리고 chiller를 공급하는 기업이고요. 1분기 같은 경우에는 776억 원을 달성을 했고 2분기에는 800억 원의 매출을 기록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합니다. 이 매출이 조금 주목해 볼 만한 점이라고 하는데 이게 역사적으로 1분기 매출보다 2분기 매출이 적었었다고 합니다. 비수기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연도에는 2분기에 800억 원의 매출을 예상을 하면서 좀 더 1분기보다 나은 매출을 기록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요약을 해주셨고요.
또 전통적인 계절성을 극복하면서 2분기 매출이 1분기 매출을 상회하는 이유를 두 가지를 들어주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전방산업에서 국내 비메모리 반도체 파운드리 투자가 활발하기 때문이다 라고 적어주셨고, 하반기에 추가적인 장치 수주가 기대된다고 합니다. 또 두 번째 이유로는요, 1분기 고객사의 ESG 활동 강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유해가스가 다량으로 배출되지 않던 일부 공정에서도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scrubber의 적용 범위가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고객사의 ESG 활동 강화가 반도체 전공정에 의외로 영향을 끼쳐서 유니셈의 2분기 실적에도 긍정적으로 반영이 될 것이다 라고 적어주셨고요. 이처럼 예상 외의 요인으로 매출이 견조한 가운데 항상 꾸준했던 유지보수 매출도 이번에는 양호하다라고 요약을 해주셨습니다. 실적을 한번 살펴보면요. 유니셈의 2021년 매출 컨센서스는 2,570억 원을 예상을 하고 있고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유니셈은 전공정 장비 공급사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를 받아왔는데 이제는 연간 매출 규모 측면에서 전공정 장비 공급사 대비 절대 뒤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 앞으로 반도체 전공정 장비 공급사 못지않은 valuation을 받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반도체 업종의 투자 심리가 부진하긴 하지만 유니셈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동굴 속을 무난하게 헤쳐나갈 것으로 전망한다고 하네요. 네, 다음으로는 또 다른 반도체 관련 기업 티씨케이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IBK투자증권의 이건재님의 리포트를 참고하였고요. 소제목으로 우선 국내 소부장 섹터를 리딩하는 대표 기업이라는 제목을 주여주셨고, 한 달 넘게 비교적 큰 조정을 나타낸 IT 소부장 섹터 변동성이 일단락되고 최근 섹터 반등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섹터 내 누구보다 높은 베타를 보여준 티씨케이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산업 내에서 높은 경쟁력을 지속하며 섹터 내 대표성이 더욱 두드러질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하고요. 또 세계 최초로 마이크론이 낸드 176단 개발 양산에 성공했다는 보도가 이어졌죠. 하지만 삼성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에 있어서 위기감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인터넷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만, 이는 단편적 사실을 앞세워서 본질을 왜곡하는 자극적인 보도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176단 양산 시점은 마이크론이 당연히 빠르긴 하지만 셀 크기와 그리고 접목 기술 부분에서 확실한 차이점이 존재한다 라고 서술을 해주셨고요. 하지만 과거와 달리 경쟁사의 빠른 기술 추격이 나타나고 있는 것은 사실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티씨케이의 최대 고객사의 176단 양산이 올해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해주셨고요. 176단 낸드는 기존 128단과 달리 싱글 스택 공법으로 생산하기가 어렵다고 하고, 추후 나타날 200단을 넘어선 적층 경쟁에서는 싱글 스택의 한계가 더욱 명확해지기 때문에 고객사의 공정 변화가 실적 개선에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목표 주가는 20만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동사가 제작하고 공급하고 있는 SiC 링의 중요도, 그리고 낸드 176단 양산 확대와 고객사 공정 변화에 따른 프리미엄을 고려를 했을 때 무리가 없는 수준이라 판단을 한다라고 적어주셨습니다. 네, 오늘도 준비한 리포트 다 요약드렸고요. 내일도 좋은 리포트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